좋았던 점이나 아니 저한테 보완해야 될 점이 있나 해서.
너무 잘 챙겨주시고 연락도 잘 받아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귀찮게 해드렸는데 너무 잘 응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23년식 이스즈 8장짜리 광폭 윙바디 차량 오토미션이었습니다.
신화트럭의 배상준 과장입니다. 혹시 차량 어떤 차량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3.5톤 이스즈 F 차량으로 알고 있습니다.
주행거리는 17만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연식은 23년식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. 사장님께서 이제 저랑 거래를 하시면서 좋았던 점이나 아니 저한테 보완해야 될 점이 있나 해서.
너무 잘 챙겨주시고 연락도 잘 받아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귀찮게 해드렸는데 너무 잘 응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신화트럭 화이팅!
화이팅!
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.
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.
신화트럭 화이팅!
신화트럭 화이팅!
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저희는 지금 신화트럭 차고지에 와 있고요. 이 차량 오늘 출근 날이라서 배상준 과장님이 번호판을 달아주고 계십니다. 차량은 일본 차종이죠. 이스즈 3.5톤 전동 윙바디 차량입니다. 판넬도 지금 GRP 판넬로 돼 있어서 내구성이 아주 좋고요.
23년식 이스즈 8장짜리 광폭 윙바디 차량 오토미션이었습니다. 저희 신화트럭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었고요. 차주분하고 굉장히 좀 기억이 많이 남아요. 제가 자리에는 없었지만 저희 신화트럭 판매 담당 배상준 과장이 차량을 판매한 그런 건입니다. 일주일 정도 이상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셨어요. 이스즈를 하는 게 맞는지, 그리고 조금 더 좋은 매물이 있는지 같이 여러 단계를 검토해드리다가 어쨌든 많은 시간을 돌아 돌아 다시 한번 저희 신화트럭으로 돌아오셔서 거래해주신 사장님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.